남편이 고등어 스시를 해줬어요. 새우씨가 너무 먹고 싶다고 노래를 불렀기 때문이에요. 때마침 장어도 있어서 장어까지 해줬어요. 게이득. 결혼 잘 한 것 같아요. 감자가 먹고 싶어졌어요. 소식자처럼 먹다가 한 입 먹고 먹기 싫어졌어요. 감자탕이 먹고 싶어졌어요. 우버 시키려 했는데 픽업이 더 싸니까 남편이 픽업해줌. 볶음밥도 야무지게 먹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거의 못 먹었어요. 두통으로 머리가 박살날 것 같았어요. 샤갈 쓴 나 정말 죽겠어요. 아이스팩 좀 효과 있는 듯? 모모카가 일본 갔다가 사줬어요. 귀여워 고마워. 생강차 싫은데 남편이 마시라고 타줘서 마시는 중. 와, 220kg 본 적 있나요? 강인한 의자. 별로 merry하지 못할 것 같은 메리 크리스마스. 호주 감성인가봐요. 주차 티켓 1시간 남아서 뒤책해줬어요. 갑자기 파스타가 먹고 싶었어요. 파스타는 소화가 잘 안 되지만 그래도 먹고 싶은걸요? 여긴 분기별로 오는 곳이에요. 완전 강추. Cash only가 좀 아쉽지만 전 cash깡이에요. 맛은 있었지만 베이컨을 쏟았는지 너무 짰어요. 베이컨 빼달라고 한다는 걸 또 까먹었지 뭐예요. 망각의 동물은 어쩔 수 없죠. Anyway, it was yummy. 여긴 피자 맛집이기도 해요. 피자도 좀 먹어주는 게 인지상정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덥지도 않고 라멘 때리기 좋은 날. 다들 울티모로 집합. 남편 만나고 나서야 제가 휘파람을 못 부는 사람인 걸 알았어요. 전 운 좋으면 소리 나지만 우리 남편은 완전 꾀꼬리 같아요. 얼마나 얄미운지 몰라요. 우쭐거리지 마. 오늘 구름이 유독 가짜 같았어요. 호주 살면서 좋은 점은 하늘이 예쁘다는 거예요. 마트에서 빡 도는 아이템 발견.
이게 챗GPT 만들었네.
Frozen 라멘 호주 최초는 라멘 쇼군이에요. 에휴, 개똑같네. 자본으로 후려치니 할 말이 없네요. 마트 진출 축하한다는 소리 너무 많이 들었어요. Fuck you예요. 왜 컵누들 한 박스 샀어요. 큰 맘 먹고 투자했다고요? 어릴 적부터 최애예요. 알디 구경하다가 남편이 푸조 누가 사냐라며 무시했어요. 푸조 차주분들께는 미안하지만 저도 푸조 말고 머스탱 삽니다. 우리도 좀 꾸며보려고 샀어요. 구릴지도 모르겠지만 기분 내봐야죠. 남편이 최애 프로그램 이혼 숙려 캠프 보며 제가 좋아하는 감자 샐러드를 만들어주고 있어요. 이 프로 볼 때마다 저한테 더 잘하고 싶대요. 어쩐지 약간 청소기도 막 돌리더라고요. 감사리. 컨디션이 좀 좋아져서 할머니랑 급 마포갈비 행. 할머니 마포갈비 가실 했더니 너네가 쏘면 감 하심. 할머니가 쏘실 거라 생각했는데 먼저 선빵 날리심. 거의 할머니가 사주시기 때문에 이번엔 우리가 쏘기로 함. 완전 기분 좋은 할머니 소갈비 뿌셔뿌셔. 사장님이 계란찜 서비스 주셨음 감사합니다. 오늘은 추워서 냉면 안 먹을래 라고 말하셨던 분. 야무지게 드심 yummy. 할머니가 행복해 하셔서 기분 좋았음. 오늘도 즐거운 하루. Good night.